Mister Saturday Morning hung himself in the bathroom stall. Whoa.
먹어보자구.
먹어보자구.
이거 엄청 뜯기 쉽다던데. 사람. 아, 맞네. 뒤에 칼집 이렇게 나 있네. 이렇게.
우와, 그냥 이렇게 벗겨져.
그러니까. 아니, 이거 사람들이 랍스타맛 나는 새우라고 해서 아, 엄청 까기 쉽네 이거.
대박이다. 와, 뭐 이래? 이렇게 쉽게 새우 까줘도 됨?
나는 와사비.
좀 풀어줄까? 그렇게 새우로 풀어야겠어?
응. 왜?
아니야?
아, 흘렀어.
음.
음!
맛있지?
괜찮다.
음.
완전 맛있어. 아니, 사람들이 이걸로 막 파스타 대 먹더라고.
아, 이 정도, 야, 이걸로 파스타 해먹기도 쉽겠다. 새우 까기도 금방금방 까니까.
응, 그러니까. 응. 와, 이거 한 봉지 이만 오천 원?
음.
근데 괜찮네, 이거.
맛 좋구만.
응. 이게 딱 벗기기 엄청 쉽게 돼 있네, 이게. 이렇게 하면 끝이네.
그러니까. 야, 먹는 속도로 봤을 때 다 먹었겠는데?
그러니까. 음, 초장, 이번에. 너 한국 사람은 초장 아니겠어?
그치. 난 그래서 첫 새우를 초장으로 먹었지.
음, 너무 맛있어. 힘들게 게 안 사 먹어도 되겠다, 이제.
그러게 말이야.
어, 너무 간편한데.
이거 네 동생도 하나 사가지 않았었나?
맞아. 먹었을라나 몰라. 나도 오늘 처음 깠는데.
그러네.
딱 잘 어울리지 않아, 라면이랑?
맛있다. 완전 괜찮아. 아니, 너무 쉽게 벗겨지는 거 아니냐고. 아, 이걸로 파스타 해먹겠다, 진짜 사람들. 그냥 먹어도 괜찮아. 와, 야, 러시아 가서 진짜 곰새우?
음.
그거보다 훨씬 맛있다.
곰새우는 얼마네? 이만해? 그냥? 이거보다 커?
이거가 작았어.
아, 그래.
응. 완전, 완전까지는 아니고 솔직히 너무 맛있다는 거에 비해서 되게 실망했었거든. 더 찔까?
먹고 싶으면.
아니야. 이것만 먹을래.
왜?
응?
왜?
그냥.
다이어트 중이야?
다이어트 하고 싶다. 해야 되는데. 하고 싶다가 아니라 해야 돼.
나도 해야 돼. 형 결혼 전에 해야 되는데. 아, 왜 형은 오래 결혼해가지고 다이어트하게 사람 힘들어 죽겠는데. 아, 마음에 안 들어.
언제는 뭐 다이어트 하기 좋았어?
아니, 그 말이 아니잖아.
알았어.
응?
맛있나?
진짜 안 벗겨져. 라고 말하기 무섭게 쭉쭉 벗겨지네.
이거 진짜 추천템.
그러게, 완전
그냥 쪄먹어도 괜찮고.
그니까. 난 한국인이거든.
초장.
어쩔 수 없어. 근데 초장에 이렇게 한번 찍어도 이만큼이 남아.
그러면 또 간장 찍어 먹고.
음. 적절한 밸런스.
해운대 톨게이트입니다. 요금은 사천 원입니다. 진출하십시오.
잘 달려 있어. 찍어줄까 이걸로?
지 마음대로 돌아간다 했는데. <laughs> 나는 할 게 없네. <laughs>
무섭다고. 그렇다고 핸들 놓으면 안 된다고.
운전석에 있는 내가 할 게 없네. 자기 마음대로 핸들을 다 돌리네.
엑셀도 알아서 밟아주고 브레이크도 알아서 밟고.
참 신기해. 인간이 이렇게 쓸모가 없어졌어 이제.
동산.
언제까지 찍을 거야?
선크림은 챙겨왔어?
부럽다.
아니야 아니야, 이거 못 찍어, 이거 못 타. 이거 못 타, 이거 못 타, 이거 못 타. 어, 괜찮았나? 저거. 아니야 아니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laughs> 좋아. 아니, 없어. 안 될, 되나? 아헤이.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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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세게 세게 세게, 스프린트 스프린트. 오메. 우. 좋아 좋아. 뒤에 하나 큰 큰 거 와, 큰 거 와. 너무 크다, 너무 크다. 너무 크다, 너무 크다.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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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아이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급하다 급하다, 경사 급하다. 아이고.
<laughs> 엄청난 푸시였다.
좀 큰가? 어야, 괜찮아, 괜찮아. 아직 안 커졌어, 아직 안 커졌어. 별로 안 커, 별로 안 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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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와, 길게 타네, 길게 타. 아, 너무 힘들다.
날 죽여주세요.
그래도 또 막 오기, 오기에 막 또 타겠다고 막 나한테 다시 카메라 던지고 막.
아니, 할 수 있을 것만 같은데 못하겠어.
그래도 마지막에 완사 그런 건 잘 잡아 탔더만. 잘 잡아줬지 않아? 마지막 거?
스텝이 잘못됐다니까. 내가 얘기했잖아. 스텝을 못 하겠다고.
좀 쉬어.
패드에 힘을 너무 많이 줘.
아이고.
몇 시야?
열두 시.
어?
먹어보라고.
먹어보겠어. 뭐지? 다 섞어?
어? 다 섞으면 너무 매울걸?
그래?
응.
반사?
음. 강력해.
완벽한 타이밍이었어. 진짜 광역타야? 어, 요즘도 저런 게 있네. 어렸을 때 먹은 건 줄 어느 정도 하네.
어때? 맛있어? 맛있지?
맛있어. 지난번에 갔던 데보다 여기가 더 나은 것 같은데?
소바도?
음.
오늘도 네가 가자는데 안 가는데 만족스러웠어? 어? 응, 더 먹어. 내 거. 아, 너 먹어. 나 면 진짜 많이 있어.
오늘 저녁에 나갔다 올 거야?
어디 가게?
응?
어디 갈 건데?
돼지국밥 먹으러. 혼자 갔다 올 거야? 집에서 재워놓고.
내가 신생아냐?
즐거운 재워놓고 갔다 올 거야.
너무 짤 것 같아. 내가 이거 처음 만들어봤는데 맛이 어떨지는 모르겠어. 음식 시켜야 될 수도 있어.
먹자. 좀 차가워졌어?
어,
잔이 더러워지면
음, 미지근해. 이것도.
흑맥 먹지.
Right now. 반밖에 안 만들었어. 그때 마야 옥수수 뭐 막 사 먹었잖아 우리.
아, 어, 그거 맛있었는데? 이건 좀 물이 있다, 근데.
야, 옥수수 캔 물 안 버렸거든 그냥.
음.
맛있지?
이건 여기다 뭐 가루 뿌려졌었던 것 같은데?
난 가루가 다 녹았어.
아, 그래? 파마산이야?
음. 가, 양념 감자 가루.
음.
맛있지?
그 맛 난다.
음! 가루가 업장용인데 당연히 그 맛 나야지. 아, 너무 덥다.
틀까 좀?
응.
여기 창문도 닫아, 닫혀져 있어갖고 좀 세 번 먹는다.
에어컨 틀자. 빨리 먹어. 어때? 안 짜?
짜.
간을 안 봤어. 역시 간을 안 보면 이런 문제가 생기네. 그치? 많이 짜?
음. 짜.
음.
씹으면 씹을수록 짠맛이 많이 올라와.
짠. 아쉽네. 나 아직 이런 간을 잘 못 맞춰.
이건 맞추기 어렵지 않아?
참 부지런하다 나는.
뭐
이거를 또
또 바로 하고 있어서?
어. <laughs> 치킨 너겟까지 내가 튀기고 있으니까.
<clears throat> 기미를 빼내기 위해서 많은 투자가 필요하지만. 맛있네.
뭐? 이거? 너가 좋아하니까 일부러 튀긴 거야.
나 좋아하는 맛이지.
나는 그냥 그저 그래. 난 이거만 맥너겟 더 좋아해.
맥너겟이잖아 이게.
맛 다름.
비슷함.
아니, 향이 달라 아예.
그건 튀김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응.
얘, 얘 모양이잖아 똑같이. 근데 튀김이 엄청 두꺼운 것 뿐 아닌가?
그 특유의 향이 있고 그 새콤달콤 소스 그거 그게 맛있어서 가는 거야. 거기 그거는. 이, 이거 튀김부터 달라.
아, 그리고 결이 좀 다르네.
그래.
걔는 결이 있는데 얘는 결이 없네 아예. 아래가 하나도 없네. 걔는 약간 닭다리살 같은 거 뜯는 것처럼 약간 결이 있거든.
없어 걔도.
아니 근데 약간 맞아 맞아.
좀 질겨 근데 이거보단.
얘는 진짜 레알 믹서기로 한 1시간 간 것 같은 느낌. 어. 최고은님께서.
음.
나 문득 궁금해진 게 있어.
어. 입술에 그걸 다 묻히고 먹냐? <laughs> 아니, 아예 착지가 입술 먼저야. 이렇게. 아, 뭐야, 맥주 없어. 꺼야.
한 잔.
어?
한 잔. 마르지 않는 한 잔이냐?
화수분, 화수분.
꺼내줘?
응. 진짜 이번이 마지막.
그래. 더 먹을 것도 없잖아.
그 양꼬치 집 가면 부추 구이가 팔아. 구이.
아, 그래?
진짜 그 소스가 사실 맛있는 거지. 진짜 맛있는데.
한 번도 안 먹어봤어.
진짜 맛있어.
그리고 난 남쪽에 있었잖아. 요리가 좀 달랐어.
나도 남쪽인디.
난 꿔바로우가 없는 지역에 살았다고.
나도 그랬어. 나도 탕수육 있는 지역에 살았어.
난 탕수육도 안 먹어봤어.
아니, 남쪽에 탕수육, 탕, 탕수육 먹잖아.
탕수육 안 팔았어.
탕추로.
안 팔았어.
팔어.
나 있는데 안 팔았어.
남쪽에 팔아. 나, 나도 먹었어, 탕추로는. 난 중국 가서 첫날 탕추로 먹었어.
안 먹어봤어, 한 번도. 안 팔았어, 한 번도.
약간 그 치킨이랑 땅콩이랑 막, 막 다 치킨 다져가지고 땅콩이랑 같이 볶은 요리 뭐냐? 꿍빠오지딩? 그 맛이랑 <laughs> 그 맛이랑 비슷한데.
<laughs> 중국이랑 사이셔야겠네.
<laughs> 내가 아 내가 진짜 좋아하는 음식 꿍빠오지딩이거든.
난 스시토우. 난 스시토가 제일 나아.
아이고 싫어. 그 기름져 싫어.
맞아, 기름진데 맛있더라. 근데 진짜 나중 가니까 다 먹게 되더라. 근데 내가 있는 데는 약간 그런 음식보다 생선 음식이 진짜 유- 많았어.
근데 그거 다 민물 생선이잖아.
민물 생선이 여기가 진짜 많은데 민물 생선이 간이 진짜 세.
난 민물 생선 싫어해.
근데 간이 다 맛있더라고.
그거 왜 센 줄 아나?
민물 향 잡으려고 그런 거잖아.
그러니까 흙맛 나니까 뭐 엄청 향.
근데 진짜 맛있더라고.
아, 난 민물 생선 아예 안 먹어. 지금도 안 먹고 옛날에도 안 먹고 미래에도 안 먹을 거야.
아 근데 진짜 맛있었어.
나 잉어찜 같은 것도 싫고 다 싫어.
중국에서
그 특유의 흙 냄새가 너무 많이 나.
맛없어.
맛있다며.
아니 그러니까 한국에서 먹는 거는 맛있게 먹어본 적이 없어.
그 범서에 판다 애가 잉어찜.
잉어찜? 근데 진짜 중국에서 진짜 맛있게 먹었어. 진짜. 근데 이게 저세상 저세상 위생인 집에 가고 먹었거든.
근데 엄청 고급 요리지 않아? 아,
그러니까 그 현지 애들이 먹는 거를 가서 먹었어. 걔네가 이제 대접하겠다, 우리한테 사주겠다 이래갖고.
주재원해라 준이라.
싫어.
나 가서 좀 살게 거기서.
주전 살려면 다시 개발팀 가야 돼.
가라.
개발팀 하면은 집에 내가 막 육 개월씩 안 들어오고 막 이런다니까.
나도 같이 가고 싶어.
주재원 하면 갈 수도 있지.
회사 다니기 싫단 말이야.
근데 주재원들이 제일 살기 좋은 데가 멕시코 주재.